DnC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 뿡뿡이와 보호자님이 함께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열다섯 살 뿡뿡입니다.
네, 뿡뿡이는 우리 보호자분이 어떤 질병을 치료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일단 폐수종이 일 차로 처음 왔었고, 몇 달 전에.
음. 네. 음.
그래서 기존에 이제 심장병 일 단계로 유지하고 있었는데, 폐수종이 온 이후로는 이제 심부전도 같이 왔고, 어, 폐고혈압 이제 문제도 있고 해서 지금 약을 먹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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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발생한 거죠, 폐수종이?
네.
어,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타병원에 있다가 저기 신장 수치가 이제 올라가지고 저한테 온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맞나요?
네, 맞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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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장님 시간이 안 되셔가지고 못 맞춰서 이제 거기 있다가 급한 것만 이제 치료를 하고 다시 내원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음. 음, 일단은 우리 뿡뿡이 같은 경우는 다른 아이들의 심장병이랑은 약간 좀 결이 좀 달라요.
네.
제가 오늘 뿡뿡이 같이 참여를 하자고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보통 이제 보호자분들이 폐수종이라고 하면은 그냥 심장병 때문에 그냥 무조건 물이 차는 거다 이렇게 보통 이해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뿡뿡이 같은 경우에는 폐수종이 발생이 된 게 엄밀히 따지면은 단순 심장병 때문에 생긴 거는 아닌 경우거든요.
음,
보통 폐에 물이 차는 경우는 왼쪽 심장이 많이 안 좋아야 물이 차요. 근데 뿡뿡이는 지금도 보면은 왼쪽 심장은 생각보다 괜찮잖아요.
음, 네.
이게 약을 먹어서 괜찮은 건 아니고 원래 왼쪽 심장은 폐에 물이 찰 정도로 심한 건 아니었던 거예요.
음,
애기 코 많이 고나요?
네, 많이 골아요.
원래 많이 골았죠.
네, 원래 많이 골아요.
음. 제가 궁금한 거는 혹시 그 폐에 물이 차는 이벤트가 있었던 시점에 애기가 과도하게 흥분을 했거나 아니면 뭐 개껌을 먹다 목에 걸렸거나 뭐 이런 혹시 이벤트가 혹시라도 있을 수 있었을까요?
네, 네. 어, 이벤트라고 하면 명절 전날에 이제 안 그래도 저랑 분리불안이 되게 심한 강아지인데 제가 하루 집을 비웠어요.
음, 음, 음,
네, 그때 갑자기 급격하게 나빠졌다고 엄마한테 이제 얘기를 저도 전달해 듣고 집에 가서 상태를 보니 너무 심해가지고 응급실로 바로 내원을 하게 된 거죠.
음, 어, 음, 음, 음. 폐고혈압에 의해서 물이 차는 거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이건 심인성 폐수종이라고 하지 않아요.
음, 음,
비심인성 폐수종이라고 하는 거고, 그 원인을 제가 추정을 할 때는 아이가 첫 번째 단두종, 약간 눌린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코 많이 골거든요.
음, 네, 네,
그런 게 오래되면은 폐고혈압이 오고, 폐고혈압이 심한 상태에서 아이가 흥분하거나 뭐하거나 하면은 거기서 이제 폐출혈이 되거나 폐수종이 오거나 이런 게 동반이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왼쪽 신장에 문제가 있는 애들은 이뇨제를 써서 물을 빼면 콩팥 자체가 원래 안 좋지 않은 아이들은 막 콩팥 수치가 막 이렇게 올라가고 그러지 않아요.
어, 어,
근데 우리 친구는 하고 나서 그 수치가 실은 처음에 많이 올라갔었잖아요.
어, 네, 네.
다행히 이제 입원 치료를 하면서 수치들이 다행히 지금은 거의 정상까지 내려와 있는 그런 상황인 건데, 이제 그거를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이는 폐수종이 심인성이 아니라 비심인성 폐고혈압에 의해 발생된 폐수종이다.
음, 폐수종이다. 아, 네, 네,
아, 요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런 아이들을 관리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살찌면 그 증상이 심해져.
네. 아,
어, 그래서 살을 찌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고, 집에서 잘 봐줘야 되는 건 애기 혀 색깔을 잘 봐야 돼.
네, 네,
혀 색깔이 지금은 이렇게 빨갛잖아요.
네.
조스바 먹은 것 같은 색깔이 자주 생긴다.
아,
이런 게 보이면은 조금 조심을 해줘야 되고, 아이의 치료에서 제일 핵심이 되는 거는 비아그라를 먹는 거예요.
네. 음, 비아그라?
비아그라. 어, 비아그라라고 하는 약이 있어요.
음, 음, 네,
실데나필. 그게 폐고혈압 치료할 때 좋게 도움이 되는 거고, 그 당시 처음에 이 질병을 진단받고 아이가 막 어쨌든 되게 위험한 상황이었잖아요.
네, 네.
그때 심정이 어땠는지.
아, 그때 심정은 일단 병원에 입원시켜놓고 이제 사인도 다 받아놨었어요.
음, 음,
혹시 모를 상황에 심폐소생술도 할 수 있다고 하셨고, 이뇨제를 급하게 이제 막 엄청 심하게 써야 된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게 이제 반응이 없으면 쉽게 말해 익사해서 죽는다는 표현을 하셔가지고, 제가 저도 한 삼 일 동안 병원에 있으면서 집에도 못 가고 계속 진짜 거기 안에서 죽을까 봐 너무너무 무서웠죠.
음, 그치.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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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맞지. 아, 음, 음, 음,
처음으로 제일 큰, 네, 무서움이었던 것 같아요.
음. 실은 그게 제일 이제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 호흡기 환자들을 입원을 해서 치료를 할 때 보호자분들이 말을 하는 것 중에 하나는 병원에서는 죽으면 안 돼요.
네.
이 얘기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생각해보면 아이가 생존할 확률은 병원에서 치료를 했을 때가 제일 높잖아요.
어, 그쵸. 네, 맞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겁이 나서 입원을 못 시키는 경우들도 꽤 있어.
어, 어, 어,
어, 그런 경우들이 꽤 많은데 이거를 병원에서 그렇다고 막 억지로 할 수는 없는 부분이거든요.
어,
어, 어떻게 보면 그런 거에서 큰 용기를 내줬던 게 첫 번째고, 그 두 번째 신장 수치가 많이 올라가서 아이가 이제 만성 신부전으로 계속 그 신장 수치가 떨어지지 않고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처음 입원했을 때.
네, 맞아요. 네.
그때 마음가짐은 어땠어요?
아, 그냥, 그냥 계속 다 너무 겁났어요.
음,
너무 무섭고, 에, 나이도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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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래도 일 단계여서 약을 먹지 않고 있었잖아요.
음,
한 일 년 정도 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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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아요. 예.
근데 갑자기 이제 심장도 C단계가 됐다고 하시고, 심부전에 이제 폐고혈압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제 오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그런 생각밖에 계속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음, 뭐, 심장은 제가 봤을 때, 이제 약 잘 먹고 하면 <laughs> 잘 살 것 같은데.
<laughs> 네. 아, 그래, 그런.
지금 애기가 열다섯 살인가?
네네, 맞아요.
몇 살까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뭐라 그럴까? 그냥 현실적으로.
음, 현실적으로
어, 나는 어느 정도까지 우리 아이가 나랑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
제가 요번 게- 일을 겪으면서 현실적으로 진짜 생각했던 부분들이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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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아프면 어쨌든 아이 상태에 따라 이제 지금 많이 좋아져서 그렇지만 제가 그때 생각할 땐 뭐 아- 아프지 않은 상태에서 일 년이라도 뭐 삼 년이면 더 좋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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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일 년은 뭐 제가 봤을 때 충분할 것 같고, 예, 이제 이제 열다섯 살이니까 이제 다른 이제 장기들이 노화가 되는 게 어떻게 되는 거냐, 요거인 거고, 지금 뭐 이뇨제도 거의 많이 줄인 상태라서, 어, 뭐 제가 봤을 때는 잘 케어해 주시고 하면은 또 잘 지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그쵸? 네. 네. 그쵸. 네.